요즘 왜 이렇게 몸이 무겁지? 그럴 땐 봄나물 드셔보세요. 삼, 사월 제철인 이 나물들 진짜 효자예요. 먼저 미나리. 특유의 향 때문에 호불호 있지만 그 향 속에 페르시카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. 몸에 쌓인 독소랑 중금속까지 싹 배출해주는 해독식품이에요. 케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도 많아서 혈관 청소에도 도움되고요. 특히 음주 다음 날 미나리국 한 그릇, 숙취에 딱입니다. 두 번째는 달래예요. 요건 알싸한 매운맛이 특징인데 그 맛의 정체는 알리신이에요. 이게 콜레스테롤 낮춰주고 혈액순환 도와줘서 여성 건강에 특히 좋아요. 달래는 생으로 먹는 게 좋은데 물에 잘 씻고 식초 살짝 넣어주면 비타민씨 파괴도 막을 수 있어요. 마지막은 냉이. 비타민 A, 비일, C가 풍부해서 봄철 피로에 효과적이에요. 르노르산은 혈관 건강에 좋고 사포닌은 위장 튼튼하게 만들어줘요. 단, 냉이는 꼭 데쳐서 드세요. 생으로 먹으면 독성분이 남아있을 수 있어요. 자연이 주는 봄 선물, 미나리 달래냉이로 몸속 정리 싹 해보세요. 이번 봄엔 건강하게 상큼하게 시작해봐요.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